일본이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는 도발적인 행동을 또다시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졌는데요. 최근 서울 강남 코엑스에서 열린 트래블쇼 이천이십사 여행 박람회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바로 일본 정부 관광국이 배포한 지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일본의 서부 시마네현 일대가 표기되어 있는 지도에서 큰 논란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 시마네현 옆에 있는 오키군도 옆 작은 섬에 다케시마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다케시마라는 이름을 들어보셨나요? 바로 독도입니다. 일본은 독도를 자기네 영토라고 주장하면서 다케시마라고 부르는데 이번 지도에도 독도가 일본 영토로 표기되어 있던 거죠. 사실 시마네현은 천구백오 년 일제가 독도를 불법으로 편입한 이후부터 지금까지 독도를 자신들의 관할 구역으로 계속 표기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억지 주장이 반영된 지도가 이번 박람회에서 버젓이 배포된 겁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여행 박람회로 열세 개국에서 이백여 개의 여행사가 참여했고 약 삼만 명의 관람객이 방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일본 지자체와 기업 부스에 가장 많은 관람객이 몰렸다고 하네요. 이 논란의 지도가 바로 그 부스에서 배포된 것인데 독도뿐만 아니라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한 내용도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한국의 영토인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표기하고 우리 동해를 일본해로 소개한 것은 이건 분명히 큰 문제입니다. 성신여대 서경덕 교수님은 한 누리꾼이 행사장에서 받은 지도를 직접 확인하셨고 이 지도 배포는 명백한 영토 도발이라고 강력히 지적하셨습니다. 일본 정부 관광국에서 제작한 이 지도가 전 세계로 퍼지는 걸 막기 위해서 우리 정부도 강력하게 대응해야 한다고 하셨죠. 서 교수님은 또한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행사 주최 측도 더 많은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국내에서 열린 행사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는 건 정말 경각심을 가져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도 가만히 있어야 될까요? 일본이 계속해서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주장하는데 여러분은 그냥 보고만 있을 겁니까? 우리의 영토, 우리의 자존심은 우리가 지켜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목소리를 낼 때가 아닐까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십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십 년간 삼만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이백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백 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백만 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십만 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이삼 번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